많이들 물어보시는데요. 작가님, 아이들 키우면서 또 가정일하면서 책 쓰면서 강의하면서 컨텐츠 만들면서 어떻게 이걸 다 소화를 하세요? 사실 답은 단순합니다. 엄청 특별한 하루를 사는 거는 절대 당연히 아니고요. 정말 평범하디 평범한 하루하루를 살고 있는데요. 평범함 속에 그 꾸준한 하루. 그래서 오늘 제 진짜 하루를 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평일 아침, 큰딸과 작은 딸을 각각 유치원과 어린이집에 보낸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렴. 해야 할 일은 많지만 내가 가장 먼저 하는 일은 집안일이다. 내 일이 중요하다고 해서 내 가정을 뒤로 미루고 싶진 않다. 예전에 자기 일을 정말 열심히 하던 분을 만난 적이 있다. 그런데 그분 집에 갔을 때, 아, 집이 엉망이었다. 아, 일이 바빠서 집안일을 못했어. 라고 웃으며 말하셨다. 그 말이 오래 남았다. 하지만 나는 믿는다. 내가 사는 공간이 정돈되어야 내가 쓰는 글도 정돈된다고. 내가 돌보는 가족이 안정되어야 내가 만드는 콘텐츠도 오래 간다고. 그래서 나의 첫 번째 일은 늘 집이다. 아침은 토마토, 삶은 달걀, 라떼 한 잔 정도로 가볍게 먹는다. 결혼 전에는 무조건 밥을 먹었는데 결혼하고 아이 둘을 키우다 보니 자연스럽게 이렇게 바뀌었다. 어디서 보니까 달걀과 토마토가 피부에도 좋다던데 유행을 잘 따르는 진이다. 작년 1월부터 유튜브로 브랜딩 콘텐츠를 만들고 있다. 글쓰기 팁만 알려주고 싶지는 않았다. 글로 기회를 얻어 삶이 어떻게 바뀌는지 내가 먼저 살아보고 솔직하게 보여주고 싶었다. 누군가에게는 글 한 편이 인생의 방향을 바꾸는 계기가 되니까. 매주 월요일, 화요일은 어린이 글쓰기 수업을 한다. 시작은 우연이었다. 당시 살던 아파트 커뮤니티에 도서관 개관식이 열렸다. 개관식 날 참석했는데 관장님을 만나 인사를 드렸고 그 짧은 소개가 지금까지 이어진 기회가 됐다. 올해로 벌써 3년 차다. 아이들을 만나며 확신한 게 있다. 글쓰기는 계단처럼 는다. 어느 날 갑자기 점프하는 게 아니라 보이지 않는 하루하루의 한 줄이 쌓여 어느 순간 확 올라간다. 그리고 재능보다 중요한 건 즐기는 마음이다. 처음엔 싫고 어렵던 아이가 어느 순간 글을 기다린다.
노트북을 켜면 하는 일이 많다. 이메일 확인, 뉴스레터 작성, 수강생분들 과제 피드백, 책 후기 읽기 등. 그리고 아이들이 쓴 글을 모아 제본도 해준다. 아이가 자기 글을 책으로 받으면 눈빛이 달라진다. 글이 자신을 성장시키는 경험을 온몸으로 느껴야 글쓰기는 즐거운 행위라는 공식이 오래오래 성립된다. 오후 4시 반, 두 딸이 하원한다. 이 시간부터 잠들기 전까지는 아이들과의 시간이다.
이거 좋아요, 안 좋아요? 다 좋아요?
지금은 엄마, 아빠를 찾지만 언젠가는 찾지 않을 거다. 사실 나는 2005년 KBS 공채 개그맨 시험에 응시한 적이 있다. 당시 코미디 작가로 계신 분과 부모님의 권유로 도전하게 됐고 당연히 준비하지 못한 채 한 도전이라 떨어졌다. 지금은 그때 못했던 개그를 두 딸에게 보여준다. 내 딸들의 웃음 앞에서는 나는 합격이다.
1, 2, 3, 4, 5, 6, 7, 8, 9,
아이들이 놀 때 아주 잠깐 책을 읽는다. 엄마가 책 읽는 모습을 일부러 보여주기도 하지만 지금 읽지 않으면 또 내일로, 또 내일로 미뤄질 걸 알기 때문이다. 하루 10분이 모여 나만의 세계를 만든다. 요즘 아픈 딸 간호하느라 잠을 제대로 못 잤는데 남편이 다른 방을 내줬다. 기회가 생겼다. 그냥 자기는 아깝다. 그래서 목을 풀고 잠시 노트북을 켠다. 프리랜서의 자유는 이런 순간을 선택하는 힘이다. 내게는 꿈이 있다. 과거의 나처럼 의지박약하고 실패와 상처를 많이 겪은 사람이 글쓰기를 통해 기회를 얻고 삶이 바뀌는 걸 돕는 것. 그리고 언젠가 교보문고 베스트셀러 10위 안에 드는 것. 1년 이상 사랑받는 스테디셀러라면 더 좋겠다. 꿈은 하루아침에 이루어지지 않는다. 그래서 오늘도 별것 아닌 듯해 보이는 작은 일을 한다. 메모 한 줄, 인스타그램의 피드 하나, 영상 하나. 이 별것 아닌 하루가 모이면 내 인생이 된다. 나는 또 하나의 꿈을 품고 잠을 청한다. 그리고 내일도 별것 아닌 일을 해낼 것이다.